안녕하세요. 아든인문사회 아카데미에서 영웅학 오늘 그 7번째 시간으로 현대영웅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념이라고 정리가 되어 있지만 또는 정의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고전 영웅과 현대 영웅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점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PPT의 내용을 가지고 보다 좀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대 영웅은 그 살림의 구현이라고 제가 처음에 이렇게 정의를 해놨는데요. 이 고전 영웅하고 좀 차이점이 조금은 발생을, 조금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고전 영웅은 일반적으로 배경이 되는 게요, 뭐 전쟁을 주로 이제 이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죽음 또는 죽임과 밀접히 관련되는데요. 이때 남을 그 소위 그 정복전쟁을 벌이기 위하던 아니면 그 침략한 적에 대해서 자신의 나라를 지키는 행위가 됐든 간에요. 결국은 적이라는 어떤 상대적인 집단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 적을 죽이는 행위가 이 기본적으로 고전 영웅 속에 많이 깔려 있게 됩니다. 이게 전쟁이 아니더라도 이제 다른 상황이라 하더라도요, 주로 죽임을 이제 그 의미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죽음, 이 죽음이라는 건 상대방의 죽음도 되지만 나의 죽음도 되는 그 이 소위 그 고전 영웅을 정의할 때 보면 그 영웅이 죽었어야지만 뭔가 우리가 그 영웅으로서 칭호를 보낼 수 있고 또 찬사를 보낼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핵심적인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또 인물의 어떤 개인적 특성으로 보면요, 고전 영웅은 초자연적인 능력에 그 비범한, 어떻게 보면 선택받은 소수의 그런 사람을 우리가 이제 그 소위 그 영웅으로 칭했습니다. 그 힘이라는 거는요, 하늘을 날아다닐 정도의 힘 또는 나무를 그냥 뿌리채 뽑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무력이나 어떤 어떤 물리적인 파워가 대단히 뛰어난 사람들을 의미했고요. 때에 따라서는 아마 이제 신적 능력까지 부여될 정도로 이제 그런 자들을 흔히는 우리가 이제 그 고전 영웅으로 칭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요. 일반인들과는 완전히 구별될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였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통치자, 즉 이제 왕이라든가 또는 한 나라의 뭐 군주라든가 한 지역의 뭐 시장이 됐건 한 지역의 어떤 통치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 주로 이제 그 고전 영웅이 됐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제 장군과 같이 이런 전쟁과 연관되다 보니까요, 이런 사람들도 이 소위 고전 영웅에 흔히 등장하는 인물이 되겠고요. 또 때에 따라서는 뭐 헤라클레스와 같이 거의 신과 같은 존재들 있죠. 반인 반신의 그러한 신들도 사실은 이제 고전 영웅에 이제 흔히 등장하는 그런 인물들이 됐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우리가 영웅이라는 말을 우리가 쓰게 될 때에는 사실은 그 어떤 그 판타스틱한 판타지 세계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단순히 즐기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로요, 우리 사회를 조금 더 나은 사회로 바꾸기 위한 그런 의미에서 영웅을 받아들인다면은 조금 다른 정의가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를 텐데요. 아마도 그 현대 영웅의 가장 큰 특징은 그 타인, 남이라든가 또는 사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사회의 규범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사회적 가치나 어떤 타인이 됐거나 뭐 내가 아닌 누군가 또는 그 무엇을 이렇게 살려내는 행위, 즉 이제 고전 영웅과는 반대되게요, 뭔가 자꾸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려내는 데에 집중을 하는 게 이제 현대 영웅의 한 양상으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겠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소위 그 소수의 선택받은 비범한 능력의 소유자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나 저와 같이 일상 속에서 우리가 흔히 발견할 수 있는 평범한 시민을 우리가 이제 현대 영웅으로 이제 칭할 수 있게 이제 칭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현대 영웅의 개념으로 우리가 어떤 기초적인 의미로 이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이제 그 학자들이 정의하는 현대 영웅의 개념을요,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좀 세분하게 살펴보면 주관적 개념으로 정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또 다른 의미에서는 이제 성향적 개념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성향이라는 말은 일반인들 있죠. 여러분들이나 저나 영웅이 있다 그러면 영웅이 누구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뭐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어머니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 개인의 성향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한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관적이라는 거죠. 이제 개인마다 다르니까요. 뭐 대표적인 학자는 스콧 앨리슨하고 그 다음에 조지 고솔즈라는 분이 있었는데요. 이 양반들은 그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영웅을요, 다 영웅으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즉 이제 뭐 영웅에 대한 어떤 특별한 어떤 개념을 갖고 보는 게 아니라요. 뭐 내가 생각하는 영웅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각각의 영웅이 있으면 그 영웅들을 모두 영웅으로 인정을 하자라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그 영웅들에 보면은 용기라든가 어떤 비이기적인 어떤 생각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또는 어떤 유능함들이 스며져 있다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 개념을요, 굉장히 확대해서 보다 보면 통치자가 될 수도 있고요. 과거에 우리 그 고전 영웅처럼, 또는 신이 될 수도 있고 장군이 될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또 어떤 사람은 부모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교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옆집 아저씨를 영웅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사람들을 모두 다 영웅으로 이제 우리가 인정을 일단 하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이제 특징을 그 앨리슨과 고슬스는 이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8가지를 이제 찾아냈는데요. 뭐 예를 들면은 똑똑한, 뭐 배려하고, 또 이 힘도 세고 강인하고요. 또 사심도 없고 카리스마도 있고, 또 끈질기기도 하고, 아주 지속적으로 뭔가를 이제 이끌어가기도 하고, 또 믿을 만한 사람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이제 감동을 주고, 뭐 이런 8가지 특징을 갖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 영웅으로 이 앨리슨과 고설스는 이제 평가할 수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비슷한 의미에서 이제 게시와 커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영웅, 여태 이제 여류 영웅도 여성 영웅도 포함이 되는데요. 이런 영웅들의 이미지를 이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제 영웅이라고 알려져 있는 사람들을요. 그랬더니 이제 24가지의 특성을 발견했는데, <clears throat> 적극적인, 또 멋있는, 용감한, 배려하는, 정직한, 충성스러운 등 뭐 이러한 28가지의 그러한 특징들이 영웅에게서 나타나더라. 그래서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영웅으로 우리가 칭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브라이언 리치즈라는 사람은 용기라든가 인내, 정직, 유머해서 48가지의 성향으로까지 이제 그 영웅의 특징을 이제 우리가 이 양반은 설명을 하고 있고요. 또 졸 캑서스 외에 여러분들은 또 용맹이라든가 자기희생이라든가 힘이 가장 중요한 그 영웅에게 나타나는 성향이다라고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주관적 개념을 통해서 영웅을 정의하면요, 한계가 있게 되는데요. 이분들의 경우는 이제 지금까지의 어떤 학자들의 정의를 보면 인간의 고결성이나 도덕성이 주로 중심적인 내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그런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영웅의 그 평가의 중요한 덕목으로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지만은 영웅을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게 다 다른 영웅들이 존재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의 성향은 다 다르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영웅이 너무 다양해지고 그 어떤 영웅의 중심적인 우리가 영웅을 어떤 각도로 바라봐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중구난방의 그러한 이제 영웅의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또 이제 어떤 여러분들이나 또는 뭐 저나 마찬가지지만 어떤 특수한 상황에 처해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또는 자라난 환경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살고 있는 환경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환경에 따라서요, 또 영웅을 또 다르게 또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주관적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라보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독재자 또는 범죄자도 영웅으로 평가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이제 실명을 거론하면서 조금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예전에 신창원이라는 소위 그 교도소를 탈옥한 범죄자가 있었습니다. 이 신창원이 탈옥을 해서 몇십 일간 이렇게 도망 다니고 그랬는데, 그때 보면은 이 일부의 분들은 이 신창원을 도와준 분들도 있었다는 거죠. 멋있다는 겁니다. 아까 그러면은 우리가 이 주관적 개념으로 우리가 판단할 때 보면 영웅의 특성으로요, 멋진이라는 것도 이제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핸섬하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신창원 씨가 입고 있던 그 티가 이게 또 아주 날개 돋치듯이 팔리기도 하고 이랬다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진짜 이러한 이 범죄자 중에 독재자를 우리가 영웅으로 우리가 진짜 평가할 수 있겠느냐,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 한계점은 이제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점에, 그 대척점에서 또 주장하는 개념인데, 이건 객관적 개념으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어떤 식으로 영웅을 이제 평가하자라는 거냐면, 영웅적 행동, 뭐 영어로는 이제 heroism이라고, 이제 heroism, ism이 붙었다고 다 주의가 아니고요. 영웅적 행동이란 뜻도 있습니다. 영웅적 행동의 어떤 특성, 기준이 뭐냐, 영웅적 행동이 어떤 것이냐라는 걸 우리가 파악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기준점을 통과한 사람을 우리가 영웅으로 이제 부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건데요. 대부분 이제 영웅적 행동은 특별한 상황에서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됐건 간에요. 아니면은 뭐 이 화재 현장에 갑자기 화재가 일어났는데 그 현장에서 누군가를 살려낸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상황주의적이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떤 상황 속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영웅적 행동이 무엇인지 또 그런 걸 한번 기준점을 한번 마련해 보면, 그러면은 조금 더 우리가 영웅을 여러분들이나 저나 또는 뭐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영웅들을요, 조금 일정한 경계점으로 우리가 이렇게 설정을 해서 그 영웅들을 좀 이렇게 추출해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점에서 보면은 상당히 이제 객관성은 유지하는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이러한 그 객관적 영웅적 행동의 그 기준점으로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희생 또는 이제 위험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그 영웅적 행동을 한 사람이요, 그런 행동을 한 사람이 인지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는지, 안 상태에서 이걸 남이 강요에 의한 것도 아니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런 행동을 했는가, 이거를 이제 영웅적 행동의 가장 중요한 그 어떤 필수 요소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학자로는 이제 필립 짐바르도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은 아마 이제 현대 영웅학을 이제 거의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잠재적인 위험이라든가 또는 개인적인 희생을요, 그 행위를 하는 사람이 인식하고 있는 거죠. 미리 알고 있는 상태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또는 사회에서 우리가 꼭 필요한 도덕적인 개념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은 그 어떤 민주주의를 수호한다거나 뭐 이런 게 되겠죠. 이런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인류, 결국에는 인류를 위한 거죠. 그런 의도적인 행위를 이제 이런 거를 영웅적 행동으로 보고, 이런 행위를 한 사람을 우리가 이제 영웅으로 짐바르도는 평가할 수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리 코엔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행위자가요, 하나의 원칙, 즉 이제 어떤 그 삶의 원칙을 세우는 거죠. 그 원칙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면서요. 그러면서 죽음을 이제 죽음이라는가 어떤 위험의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라는 거를 눈으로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요. 그 심각한 위험을 이제 스스로가 택하는 거죠. 즉 원칙을, 민주주의 또는 생명을 구해야 된다라는 그런 원칙을요, 끝까지 이제 그 지켜내는 행위. 그래서 이제 그 행위 속에는 죽음이 있을 수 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위험을 이제 택하는 거죠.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그 스스로에게 닥친 역경을 극복한다. 이때 역경이라는 말은 뭐 죽음을 이제 죽지 않고 살아남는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어떤 삶의 그 행위에서 나타나는 하나의 원칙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이제 해결해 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이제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을 우리가 이제 그 소위 영웅적 행동이라고 부를 수가 있고, 그런 그 행동을 한 사람을 영웅으로 이제 평가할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더 이제 요즘 현대 영웅에서 이제 가장 이제 어떤 영웅의 정의, 영웅적 행동의 정의로 프랑코와 뭐 짐바르도 뭐 여러 사람들의 정의를 이제 모아가지고요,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는 하나의 5가지 원칙을 흔히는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아마 설득력이 있는 게 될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 또는 사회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떤 사회적 가치, 아까 민주주의가 될 수도 있다 그러겠죠. 아니면 또 어떤 분들은 뭐 정치에서 따져보면은 뭐 보수를 주장하는 분은 보수적 가치를 주장할 수도 있겠고요. 그런 사회적 가치, 누구나가 다 공감할 수 있는 가치를요, 이렇게 보호하려는 행위를, 이게 이제 영웅적 행동에 이제 하나가 들어가야 되고, 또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보호하는 행위를요, 남이 강요에 의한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참여하는, 자발적으로 참여한다라는 게 또 하나의 영웅적 행위를 구성하는 요소가 돼야 되며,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요, 뭔가 위험이나 희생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것을 분명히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스스로가 알면서도 이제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고, 또 그런 희생을요, 기꺼이, 그러니까 즉 이제 희생이 오더라도요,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다 내가 선택한 것이다. 즉 이제 이거를 자발적으로 다 수용해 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사람, 이런 행위를 영웅적 행동으로 볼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떤 행동을, 이런 행위를 했을 때요, <clears throat> 이익이 혹시 발생할 수도 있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애초부터 이제 기대하지 않는 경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가끔은 이제 정치인들이 보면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이제 행위를 하는데요. 이분들의 행위가 정말 어떤 이익을 기대하지 않느냐, 기대하지 않고 저런 행동을 했을까 하고 의심을 하게 되죠. 이제. 그런데 이제 진짜 영웅적 행동이 될 때에는 이 외적인 이익이 발생을 한다 하더라도 저거를 기대하지도 않고요. 예견하지도 분명히 이익이 있을 수 있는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거를 내 것으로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 그런 행위를 우리가 이제 요 다섯 가지를 영웅적 행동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것을 종합해서 다 수행하는 그러한 사람을 우리가 이제 영웅으로 평가할 수 있다라고 이제 프랑코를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객관적 정의도요, 이 조금 더 한계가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하나의 특정한 틀을 설정하면요, 아까 주관적으로 영웅의 어떤 특성을 뭐 40가지 평가한다거나 24가지 평가, 8가지로 한다거나 이런 것처럼 개인에 따라 너무 다양한데요. 그런데 이 특정 틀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그렇게 접근하게 되면 보편적으로 누구나가 공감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상당히 이제 더 진일보한 어떤 정의 방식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어떤 한계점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게 상황에 집중함으로써 개인의 도덕성을 조금 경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물에 어떤 아이가 이제 빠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을 딱 목격하고요, 그 아이를 건지러 물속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건지게 되는데요. 그 아이를 구해내게 되는데, 그러면 그 상황이라는 것만을 이제 이 객관적 정의 방식에서는 뭐 이 설정하다 보니까요, 그 상황에서 그러면 물에 빠진 어린아이를 그냥 어떻게 보고 있을 수 있느냐, 그냥 당연히 그 들어가야 된다, 그런 게 인간의 본성 아니냐, 본능 아니냐라고 주장함으로써요, 이거는 누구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 개인이 갖고 있는 어떤 고결한 도덕성은 사실은 조금 이렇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시면 단 한 번의 영웅적 행동을, 아까 다섯 가지 행동을요, 이렇게 종합적으로 한꺼번에 단 한 번의 영웅적 행동을 한 범죄자의 경우도 영웅이라는 인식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면요, 이제 자바 깁슨이라는 이제 미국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20살 먹은 청년이었습니다. 2005년도에 벌어진 일인데요. 이때 이제 미국 남부의 뉴올리언스 지역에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이제 밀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난 그 비바람이 불면서요, 폭우가 내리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clears throat> 뉴올리언스 시가요, 제방인데 제방이 붕괴가 됩니다. 이 붕괴가 되면서 물이 시내로 이제 그 뉴올리언스 시내로 밀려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 20살 먹은 청년인 자바 깁슨이요, 그 버스, 스쿨버스죠. 이제 스쿨버스의 그걸 운전해 가지고요, 마을 사람들이 곧 수몰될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60여 명을 이제 태웁니다. 태워가지고는 안전한 저 휴스턴인가 그쪽 어디로 이제 이렇게 데리고 가서요, 이제 그 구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가는 동안에 보면은 뭐 물이 범람하고 또 비바람이 치고 뭐 엄청난 또 밤이고, 그래서 굉장히 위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60명을 구해서 안전하게 이분들이 이제 생명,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그거의 상황만 놓고 보면은 외적 이익을 기대하지도 않았고요. 자발적으로 했고요. 또 위험이 있는 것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 희생이더라도 당연히 자기께 될 거다. 아까 말씀드린 그 6가지, 5가지 유형 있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구한 거죠. 그 다음에 자발적으로 참여했고 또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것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또 희생이 있으면 당연히 내가 선택한 거니까 이거를 당연히 받아들이려고 했을 거고요. 또 그 당시에는 어떤 외적 이익을 기대할 만한 여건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참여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사람의 행동은 분명히 영웅적 행동을 한 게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따라서 이 영웅으로 우리가 이제 불러야 되는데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그 일이 있고 나서 바로 이게 언론에 알려지면서요, 이 사람은 자바 깁슨은 영웅으로 솔직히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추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존경하고 뭐 찬사를 보내고 어린 20살 먹은 청년이 이랬다라고 이제 많이 이제 언론에서 떠들어댔었죠. 그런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요, 이 사람에 대한 이제 어떤 그 개인에 대한 평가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죠. 이제 누가 하나 유명해지면 이 사람의 어떤 인생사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나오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얼마 전에 한두 달도 안 되는 뭐 15일 전인가 뭐 60명을 구하기 15일 전인가요. 이미 차에다가 마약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운전하고 가다가 경찰차를 우연히 들이받을 뻔했습니다. 뭐 사고가 나진 않았는데, 그런데 겁이 나니까 그냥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차를 뒤져보니까요, 그 안에 마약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약을 이제 운반을 했던 거죠. 또 하면은 이제 총기도 발견이 됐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15일 전에요, 이미 이제 이런 행위 때문에 아직 이제 구속은 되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 조사를 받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 15일 뒤에 이 카트리나가 그 범람 발생을 하면서 60명을 구한 일이 이제 있었죠, 이제. 그래서 그게 이제 마치 묻혀가는 것처럼 이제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이런 사실이 이제 알려지게 됐고요. 또 그 뒤에 한두 달, 그 뒤에 이제 요 형과 또 관련해가지고 또 다른 문제가 또 나오는데요. 또 다시 마약을 운반하고 마약을 판매하다가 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첫 번째 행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이 영웅적 행동을 한 거에 대해서 약간은 이 법적인 처벌이 굉장히 미약하게 이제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의 경우에는 이것 때문에 이제 벗어날 수 없게 됐죠. 그래서 결국 이제 교도소에 이제 수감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영웅적 행동을 단 한 번만 했다고 해서 우리가 다 그럼 영웅으로 평가할 수 있겠느냐? 적어도 뭐냐면은 이런 점에 있어서는 우리가 약간은 또다시 이제 영웅을 판단할 때 좀 혼란스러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관적인 것과 객관적인 개념을 좀 혼합해서 이제 뭔가 좀 융합할 필요가 있지 않냐라는 거죠. 이제. 즉 이제 영웅적 행동이라는 준거틀은 어떤 틀을 구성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안에 도덕성도 일부 우리가 수용할 필요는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영웅을 부를 때 그 영웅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고 존경할 수 있고, 또 그 행동을 우리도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 또는 사회 또는 사회적 가치를 보호하는 행위가 돼야 되고, 또 그 행위에 자발적으로 참여해야 되며, 또 그 행위에 대해 나타날 수 있는 위험이나 희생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행위가 시작하기 전에. 그러면서 혹시 그 행위 도중에요, 희생적인 어떤 부상을 당하거나 또는 죽음을 당하거나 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그거를 기꺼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풍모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그러면서 어떤 그 행위를 했을 때에 어떤 예상되는 어떤 이익이 있으면은 이 이익을 실제로 기대하지 않고 행하는 그러한 이 다섯 가지를 행할 수 있어야지만 영웅으로 평가할 수 있겠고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하나 덧붙여서 정말 이 사람은 그 행위를 할 때요, 정말 진정성이 있었느냐도 우리가 이제 같이 조금 더 어려운 개념이긴 하지만 이런 점들도 조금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까 자바 깁슨처럼 자바 깁슨이 60명의 사람들 구한 행동이요, 거기까지가 영웅적 행동은 진정성이 있었느냐라는 게 다른 여러 가지 사람들의 범죄적 행각 속을 보면은 진짜 인간에 대한 인본주의적인 태도가 있었냐라는 거죠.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은 진정성이 좀 무력화되어 있는 거죠. 이제 그래서 진정성, 즉 인본주의에 대한 그러한 인간에 대한 동정과 사랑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가라는 그런 점들을 같이 평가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이제 영웅으로 우리가 이제 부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는 이제 조금 더 이제 그 과거에 우리가 두리뭉실하게 영웅 그랬던 것들을 조금 명확한 어떤 틀 속에 집어넣게 되면, 그러면은 우리가 영웅이 조금 더 우리 사회에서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지 않겠느냐. 그냥 아무나 영웅이나 부르지 말고요. 이제는 이런 6가지 요소를 다 포함할 수 있을 때 영웅으로 부르는 뭐 그런 하나의 우리가 어떤 사회적 관행이 좀 만들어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시간으로 영웅학, 이 현대 영웅의 그 어떤 개념 또는 정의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뭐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그 일 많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그냥 구독도 좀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